고혈압, 고지혈증, 당뇨병 이런 부분들은 결국 소금 부족에서 시작된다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. 우리가 소금을 먹어야 되는 이유는 가장 중요한 건 저는 입맛이라고 생각합니다. 자, 우리가 먹은 음식이 내 몸에 피가 되고 살이 된다면 내가 먹는 음식들이 잘못됐을 경우에 우리 몸에서는 신호를 보낼 수 있거든요. 그게 우리가 얘기하는 보통 만성 질환들일 경우가 높은데, 그렇다면 음식이 병의 원인이라고 한다면 그 음식들을 좋아하는 입맛, 결국 그것 때문에 그 결과가 쌓여서 쌓여서 병이 생겼지 않을까요? 그러면 그 입맛을 바꾸는 것이 저는 궁극적인 질병의 치료라고 생각하거든요. 그런데 입맛을 바꾸는 거 말처럼 쉽지 않습니다. 수십 년 동안 걸쳐서 해왔던 습관들, 그런 입맛들이 하루아침에 변하지 않는데, 거기서 제일 중요한 저는 생각하기에 소금인데요. 그래서 저희 병원에 오시는 환자분들한테는 저는 소금을 평소에도 물고 살라고 얘기를 합니다. 왜냐하면 소금하고 친해지기 시작하면요, 그 나쁜 음식들에 대한 부분에서 멀리하게 되는데, 가장 중요한 거는 바로 당분과 같은 것들에 대해서 굉장히 예민해지기 시작하거든요. 내가 평상시에 먹었던 음식인데 맛있게 먹었던 음식들인데도 다시 말하면 다시 또 먹었더니 그때부터 뭘 느껴요? 너무 달아. 이런 걸 느끼기 시작할 때 우리가 좋은 입맛을 갖게 되고 좋은 음식을 섭취하게 되면서 거기서 좋은 에너지가 나오죠. 그래서 이 소금 섭취가 굉장히 중요한데, 이 소금을 멀리하는 결과는 지금의 만성 질환들에서 우리가 흔히 겪을 수 있는 고혈압, 고지혈증, 당뇨병 이런 부분들은 결국 소금 부족에서 시작된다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.